우와. 사과. 사과 먹으면서 가야지. 아, 너무 맛있어. 노래 다시 켜. 아, 너무 맛있어, 사과. 으아, 1등 수상물이다. 도망쳐. 그래, 들어가지. 이상한 소리 나는데? 그래, 어쨌든 들어가야지. 안 돼, 나 줄넘기 못해. 안 돼, 나 줄넘기 못한다고. 안 돼. 아. 으아! 근데 갑자기 쓰나미야! 으아! 아니, 안 돼! 홍수가 났어. 나 도망갈 거야. 넓은 데 있는 출구가 진짜 탈출구라고? 이 출구가 아니라? 안 돼. 아, 진짜 안 돼. 진짜 안 돼. 근데 여기 뚫려 있잖아. 아! 투명 벽이 있어서 못 가네? 아, 안 돼. 아, 어쩔 수 없다. 할게. 간다! 간다! 다 찬다! 다 했어! 뭐 멋지다고? 목이 뭐가 먼저? 안 되겠다. 줄넘기 소녀한테 복수를 할 거야. 와봐. 헤헤. 아! 다시. 싹둑! 에헤! 가위로 잘랐다. 무하하하.